오늘 두 종목 추천하겠습니다. 그 중에 첫 번째가 KR모터스입니다. KR모터스. KR모터스는 지금 550원 가는 저가에 받쳤는데요. 요 저가가 2019년도에도 있는데요. 길게 따지면 이 밑으로 저항선이 지금 없어요. 그게 조금 흠이다 하는 거고, 지금을 최저 바닥으로 볼 수도 있지만 이 밑으로 빠지면은 어디까지 갈지 그건 모르죠. 그거는 조금 흠이다 싶은데 한 번씩 팍팍 때리죠. 이거 한 번 때렸네. 이게 730원 평단이고, 또 지금이 670, 요도 670원 뭐 그래 되는 것입니다. 그러고 오늘 무슨 이슈가 있었는 것 같아요. 그래 팍 때렸는데 이 평단이 600원 넘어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지금부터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얼마까지? 550원이 무너지지 않으면 그냥 눌림목 매수하면 될 것 같습니다. 600원 한번 뚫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참고해서 끝.